저는 타, 탱크 탔을 때는 소련이랑 독일을 제일 많이 탔어요. 독일은 일단 어, 이렇게 말하면 되게 좀 이상하게 받아들이실 수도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독일 탱크가 되게 섹시하다고 느껴요. 되게 그러니까 저 이 말을 항상 뵀어!
경고, 독일배는 커다란 장작이 되거나 물장갑이 될 수 있음.
이 말을 항상 했어! 조용히 해. 아무튼 아 그러니까 옛날에는 탱적이었지. 옛날에 이제 워로탱을 했었을 그 시절에는 저는 독일 독일 탱크를 되게 좋아했었는데 왜냐면 되게 크고 단단했어요.
형이 가장 밟아주고 싶으면
아니 근데 이걸 실제로 찍으려면 돈이 많이 들었을 텐데 이거를 진짜 찍어없네.
그래픽 같은데?
설마 게임 영상인 건가?
아! 아, 존나 웃기네. 설마 게임 영상인 건가? <laughs> 와, 이게 뭐야. 진짜 바다를 가져다 박아놓은 것 같잖아. 와, 이럴 수가. 이럴 수가. 뭐, 뭐지? 손에 잡힐 것만 같아. 이게 영상인가? 말도 안 돼. 정말 그 시대의 군함, 전함들을 모두 다 가져놓은 것 같아. 이럴 수가. 와. 근데 진짜 잘, 만, 잘, 만, 잘 만들긴 진짜 잘 만들었어요. 맞아요. <laughs> 근데 제가 그냥 재밌으라고 이렇게 한 건데, 근데 진짜 잘 만든 게임이에요.
어뢰 우현 접근. 어뢰 정면 충돌.
와! 와! 존나! <laughs> 와! 오졌다! 와! 와! <laughs> 와! 와! 진짜 오졌다! 넌 죽었다, 이 새끼야. 맞아라! <laughs>
이 영화 환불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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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구멍이 뚫렸습니다. 빠르게 침수되고 있습니다.
꺼져!
아, 왜 이래? 너! 야! 너 꺼지랬다! 야! 꺼져! 어?
적 구축함 침수드렸습니다. 빠르게 아군이 앞서고 있습니다.
트수들에겐 아군 적군 따위 없다. 그저 우리는 풍요의 죽창을 든 호구단일 뿐이다.
아, 너무 웃기고. 아, 너무 재밌다. 아, 뭐야? 어, 뭐야? 나 피가 별로 없었어? 어, 나 피가 별로 없었어요? 아, 아, 말도 안 돼. 아, 이거 침, 침수? 아, 이, 아이씨. 아, 저 또라이 새끼, 진짜. 아, 충격으로 피가 엄청 까였어? 와, 미친놈이네, 저거.
와, 침수 때문에 니 배 터질 때 일어나서 박수쳤다.
아니, 누가 자꾸 이렇게 날 때리는 거지? 너냐? 너냐고. 와! 와! 예! 아!